일단 화석 연료 발전소를 줄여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발전소에서 충당하던 에너지를 어디서 가져올 것이냐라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송준호의 생활 이에스지입니다. 여러분 설 연휴 다 잘 쉬셨나요? 저도 오랜만에 가족들이랑 맛있는 것도 먹고 푹 쉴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대선이 다가오면서 어떤 후보를 뽑아야 되나 고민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대선 후보가 직접 밝히지 않은 환경공약 모아봤다 라는 기사로 오늘 어, 내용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특정 후보를 지지한다거나 하는 건 아니고요. 환경운동연합이라는 엔지오 단체에서 주요 후보, 대선 후보 이재명, 윤석열, 심상정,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기후, 에너지, 환경정책에 대해서 질문을 했고 거기에 대해 답변을 받아서 공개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답변서를 공개를 했는데요. 주요 분야는 기후, 에너지, 환경일반, 탈핵, 에너지 기후, 자원순환, 화학물질, 물, 하천, 국토 생태, 해양 이런 여덟 가지 분야의 서른두 가지 정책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서른두 가지 중에 열 가지 정책에서는 네 명의 후보가 일치한 의견을 보인 그런 상황입니다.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시죠. 동상이몽 입장차는 뚜렷하다. 가장 극명한 입장차를 보인 분야는 탈핵이다. 방금 열 개 분야에서는 동일한 입장이라고 했는데 동일한 게 동일한 건 아니죠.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좀 더 보시면 어, 예를 들어서 강릉이랑 삼척에 신규 석탄 발전소 건설하는 이슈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네 후보 모두 중단해야 된다 이렇게 밝혔는데 방법이 다릅니다. 이재명 후보는 공론화를 해서 대안을 마련하고 국민 의견 듣겠다. 그리고 조기 전환에 따른 사업자에 대한 인센티브 보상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심상정 후보는 당장의 중단을 하고 일단 바로 스탑을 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재생에너지 비율 오십 퍼센트를 달성하겠다. 재생에너지로 바로 가겠다. 여기는 인센티브 얘기했고요. 또 안철수 후보는 석탄발전소는 전면 재검토하지만 이제 운영되고 있는 석탄발전소는 유지하겠다. 이렇게 했고 윤석열 후보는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고준위 핵폐기물 기본계획 재수립. 이 고준위 핵폐기물은 이제 방사능 지수가 높은 핵폐기물들입니다. 사용하고 남은 방사능 물질들, 요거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시설이 다 있습니다. 물에다가 이렇게 차곡차곡 쌓거든요. 요게 이제 가득 차면 처리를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처리하는 문제가 사실 좀 큰 문제인데, 여기에 대해서도 기본계획을 재수립해야 된다는 입장에서 다들 찬성을 하고 있지만은 조금씩 입장이 달랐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어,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고준위 특별법이 일단 통과되고 난 뒤에 재수립 여부를 검토하겠다 했고요. 국회의 역할이다. 안철수 후보는 pyroprocessing을 통해, 이게 pyroprocessing이 역시 고준위 핵폐기물을 처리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걸 통해서 처분 대상이 되는 사용 후 핵연료 양을 줄여서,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 처분장이죠. 여기 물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 처분장 면적을 줄이는 방안을 정부에서 수립하겠다. 자, 여기는 정부입니다. 시행 주체가 지금 다르죠. 또 심상정 후보는 원점에서 아예 그냥 패스하지 않고 그냥 다시 해야 된다. 처음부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윤 후보는 구체적인 입장은 밝히지 않았고요. 그리고 어, 에너지와 탈원전 분야에서는 이제 완전히 갈렸다고 합니다. 이제 신한울 삼, 사 호기 많이 나오고, 또 에스엠알 소형 원자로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원자로가 이제 점점 노후되고 경제성 문제, 이제 새로 짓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비용이 필요합니다. 돈도 그렇고 시설 짓는 데도 그렇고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주변에 원전 들어온다 그러면은 반대하지 않습니까? 주민 수용성 문제 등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고자 이제 주장하는 게 에스엠알 소형 원자로라는 거거든요. 대형 원자로가 아니라 소형 원자로 줄여가지고 하는 건데, 어, 이걸 포함해서 신규 원전 건설 금지와 노후 원전 수명을 연장해서 계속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거에 대해서 이재명, 심상정 후보는 찬성했고 윤석열, 안철수 후보는 반대했습니다. 이렇게 갈리네요. 또 안철수 후보는 신한울 삼, 사 호기를 완성하면 사십 점 삼 퍼센트의 탄소를 감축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신규 원전 건설이 필수적이다. 그리고 신규 원전 건설 금지에 대해서 반대를 한 이재명 후보는 신한울 삼, 사 호기 건설은 국민 의견을 수렴하겠다, 이런 유보적인 태도를 보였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원전을 설치해야 된다는 이유는 탄소 중립을 많이 주장합니다. 탄소 중립에서 지금 석탄 화력 발전소, 화석 연료를 사용해서 에너지를 떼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탄소가 자꾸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걸 줄이기 위해서는 일단 화석 연료 발전소를 줄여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발전소에서 충당하던 에너지를 어디서 가져올 것이냐라는 것이죠. 그거를 뭐 재생에너지를 가야 되는 것이 일 차인데 재생에너지를 충분히 할 수 있느냐, 안 된다. 그래서 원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탄소 중립을 가지고. 그리고 반대편에는 그게 원전 자체가 친환경적인 것이 맞느냐, 뭐 이런 논란이 있는 것이죠. 전력 부분 재생에너지 확대, 이제 이천삼십 년 사십 퍼센트, 즉 엔디씨 말하는 거죠. 어, 여기도 입장이 달랐는데 이재명, 심상정 후보는 에너지 체계 자체를 석탄에서 재생에너지로 다 바꿔야 된다. 엔디씨에 찬성을 했고요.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반대를 했고, 안철수 후보는 보류 의사를 밝혔는데, 안철수 후보는 이천오십 년까지 태양광 십 퍼센트, 풍력 십 퍼센트, 연료전지 십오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다. 다양한 전원의 에너지 믹스가 우선이고, 어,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 제한에 안철수 후보를 제외해서 모든 후보는 찬성을 했습니다. 아마 요 내연기관차 관련해서 유럽에서도 판매 금지 얘기를 했었고 미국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글로벌한 움직임이긴 한데 여기에 대해서도 의견이 좀 갈렸습니다. 어, 사실 환경공약 이행 핵심은 디테일이다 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찬성한다고 같은 찬성이 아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행할 것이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가 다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확대해서 쭉 보시면은 뭐 기후, 에너지, 환경 일반 분야, 탈핵 분야, 탈원전, 에너지 기후 분야, 자원순환, 뭐 화학 물질, 물 하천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세부적인 정책 제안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찬성, 보류, 반대 뭐 이 의견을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쭉 관심 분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원순환 분야, 이제 폐기물 재활용하고 하는 것들 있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찬성했습니다. 폐기물 문제는 일단 생산에서부터 폐기물 발생 저감이 중요하다. 애초에 쓰레기를 많이 만들지 말아야 된다라는 원칙에는 동의를 했고, 폐기물 관리와 처리 과정에서 공공의 역할이 확대돼야 된다. 정부 지원이라든지 이런 점이 필요하다라고는 찬성을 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이재명 후보가 폐기물 부담금 현실화, 포장 재질 단일화, 이 패키징, 포장 문제도, 포장에도 플라스틱 포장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한 이슈죠. 그 다음에 산업 폐기물 처리 인허가, 또 주체 기준 및 관리 강화 등 구체적인 정책을 제시해서 폐기물 정책에 대해서 이해가 높았다가 이렇게 또 문제 해결 의지가 뚜렷해 보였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기후 및 생태 헌법 개정, 전환 정부, 전환 예산, 여기서 중요한 뭐 기후야 다 중요하고 생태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들입니다. 생물 다양성이라든지 자연 기반 솔루션이라든지 산림, 복원 뭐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태라는 것도 잘 보셔야 되고요. 전환이 공정한 전환, 정의로운 전환해서 기존의 화력 발전이라든지 이런 탄소를 많이 내는 산업 구조에서 재생에너지라든지 탄소를 내지 않는 탄소 중립 사회로 나아가는 그 전환 과정에서 산업이 바뀌니까 많은 사람들의 일자리 구조가 바뀌기 때문에 일자리 잃을 위험도 있고요. 그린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거기 드는 비용들, 그런 비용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그래서 정부와 예산 이런 부분들, 또 소송법 이런 정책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책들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와 심상정 후보는 찬성을 했고요. 또 심상정 후보는 기후개헌 외에도 기후 관련해서 법을 강화하는 것 외에도 지속가능 발전, 생태 복지를 포함하는 좀 더 넓은 부분의 개헌 의지를 밝혔고요. 그리고 이재명, 심상정 후보는 기후와 에너지부의 담당 부서인 기후에너지부 신설에 대해서 동의를 했습니다. 네, 윤석열 후보는 탄소 중립을 위해서 정부 조직 개편, 국가 예산 증액엔 동의를 했고요. 네, 기후생태헌법, 환경단체 소송법에 대해서는 보류 의사가 있었습니다. 또 이제 새로운 기후헌법 제정 같은 경우에는 현행 헌법에 이미 환경권이 들어있다, 중복이다 하는 이유에서 보류를 했고요. 안철수 후보는 새 정책 모두 보류를 했고, 또 환경단체 소송법에는 반대 의사 표명했습니다. 전환정부는 청와대 비서진을 늘리기보다는 환경부 역할을 환경부에서 좀 더 이걸 맡아서 해주라, 담당기관으로 하고, 또 산자부의 특이하게 이제 차관이 두 명이지 않습니까? 이제 이 차관 산하 어, 원자력 발전 차관 보급 책임자를 임명하겠다. 환경부, 산자부의 역할을 중요하게 하겠다라는 거죠. 사실 환경부하고 산자부 같은 경우에도 좀 입장이 충돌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은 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아마 계속 저희 기사를 이제 살펴보시면서 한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음, 기후개헌은 더 많은 논의가 필요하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자, 최근에 영풍 석포제련소에서 이제 중금속이 나와가지고 낙동강을 오염시켰다 해서 지금 재판 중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윤석열 후보는 대책 수립에 대해서 보류 입장을 표명했고, 다른 후보들은 대책 수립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윤 후보는 산업단지 오염 문제는 인센티브 보상으로, 또 주민 지원은 일자리와 낙수 효과로 해결할 수 있다면서 영풍 석포제련소가 일으킨 환경 문제는 지역 갈등 관리 차원에서 검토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정부 문제가 아니라 지역에서의 문제로 검토를 하겠다고 했고요. 어, 운송수단 중에 가장 많은 탄소를 배출하는 비행기, 비행기도 중요하죠. 요새 지속가능 항공유라 그래가지고 탄소 배출 적은 항공유를 만들어서 넣든지, 아니면은 짧은 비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전기 충전식 비행기, 전기 비행기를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택배 운송 분야에서 그렇죠. 이제 물류, 그리고 신공항 건설에 관련해서 심상정 후보만 반대. 이 신공항 건설도 굉장히 많은 이슈 논란이 있는 부분이죠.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하면서 심상정 후보는 반대를 했고, 또 이재명 후보는 신공항이 지역균형 발전 차원에서 검토 중이지만 추가로 건설된다면 탄소 중립 공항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 네. 이 지역 이권도 이권이고 또 환경적인 문제도 항상 지적이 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한 걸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환경운동연합이 모든 후보들이 신규 석탄발전소 건설 중단 입장을 보인 건 환영할 일이나 원전 관련 입장은 우려된다. 네, 환경단체에서는 기본적으로 원전에 대해서 찬성하지 않는 입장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원전 관련해서 적극적으로 중단해야 된다, 신규 발전하면 안 된다, 이런 입장이 아닌 후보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려된다는 의견을 표했고요. 또 후보들의 이해도가 높은 자원순환 분야에서도 의지는 있지만 관건은 디테일이다. 네, 그쵸. 사실 관건이 디테일이죠. 어떻게 할지. 특히나 이제 환경단체에서는 뭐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더 이제 세심하게 보고 더 엄격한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또 모든 후보는 기후, 생태 위기에 경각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다. 우려를 표했다. 네, 그쵸. 이런 부분이다. 이건 전적으로 환경운동연합, 이제 엔지오 단체에서 나름대로 질의응답 답변서를 받아가지고 이제 발표를 한 내용이고요. 또 이제 환경단체 입장에서 환경 분야에서만 정책을 분석한 것이기 때문에 이에스지가 S와 G도 있지 않습니까? 또 이런 분야에 대해서 사회와 기업 구조, 지배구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른 어떤 공약들을 밝히고 있는가, 그런 것들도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송준호의 생활 ESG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